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23년 드디어 11월 1일입니다. 제가 10월 달에 막 수정 실패하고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았어요. 진짜 저 개인적으로는 마의 10월이었습니다. 10월이 좋다고 했는데 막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진짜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사주라든가 운세를 보면 좋다는 달 앞뒤로 한 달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지인이 이런 육효점이랑 당사주 이런 사주를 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큰 좋은 운이 오기 전에는 오히려 안 좋은 운이 왔다가 비워내고 나면 좋은 운이 온다, 이런 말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스스로는 되게 힘들고 정말 진짜 이게 왜 이러지? 진짜 또 바닥이네, 이런 생각이 들 때쯤 다시 이제 좋은 운이 올 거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기에는 운이 안 좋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자기가 보기에는 제가 운이 좋은 거래요. 지금 운이 좋아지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나서 자기 말이 맞는지 틀린지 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도 좋게 생각하려고 긍정 에너지를 막 돌리는데도 일단 당장이 힘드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사소한 거 하나까지 막 이래서부터 여기까지 자꾸 사건 사고가 터지니까 멘붕이 온 거예요. 약간은. 진짜 몸 컨디션도 너무 안 좋고, 그러니까 제가 스트레스에 민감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 컨디션까지 안 좋아 버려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 좋은 일은 빨리 떨치려고 하는 게 내가 살려고 그러는 거지, 내가 엄청 긍정적이고 엄청 막 이렇게 아무 걱정이 없는 사람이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걱정은 많은데 내가 그렇게 걱정을 할수록 내 몸이 아프다는 거를 이제 나이가 40대가 되고 나니까 그거를 깨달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내가 안 아프기 위해서 나쁜 일들이나 안 좋은 생각은 빨리빨리 떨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내가 몸이 안 아프기 위해서. 아무튼 10월은 정말 힘든, 힘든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왠지 사람이 그렇잖아요. 뭔가 딱 새로 시작하는 마음이 리프레시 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왠지 아직 23차는 시작도 안 했고 이제 11월 1일 시작인데 그냥 기분이 좋아요. 달이 바뀌었다. 좋은 일이 생기겠지. 그냥 이런 사주적인 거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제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새해 계획을 많이 세우고 제이다 보니까 이렇게 월 첫날 뭔가를 계획을 세운다던가, 그러니까 나름 첫 시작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 만났을 때도 첫인상, 첫 만남, 첫 약속 이런 걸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은 첫인상이 나쁘면 좀 끝까지 안 좋은 케이스가 대부분이더라고요. <laughs> 약간 사람 보는 눈도 있는 편이긴 해요. 근데 그 남들이 보는 그런 얼굴 자체가 호감형이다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나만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저 사람 음침하다 이런 느낌이 딱 들면 여지없이 사람 뒤통수 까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만의 보는 그런 기준이 있거든요, 저 나름대로의. 그래서 아무튼 11월이 시작돼서 기분이 그래도 좀 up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컨디션이 계속 안 좋아서 저번 주 금요일 날은 스포츠 마사지 받고, 사실 요즘 8, 9월 매출 다 떨어지고 진짜 이러다 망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매출이 심각했고 그랬는데 요 근래에 사람을 좀 만났어요. 뭐 친한 동생 결혼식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을 만나서 물어봤지. 그랬더니 8, 9월이 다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힘들었다고 마이너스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나만 힘든 건 아니구나, 버티자 버티자. 근데 다들 그렇게 버티자 버티자 하고 있더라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이. 매출이 조금, 아주 조금 떨어진 거에 비하면 턱도 없지만 아주 조금 오르는 추세에 있긴 해요. 그래도 한 두세 달 마이너스 난 것 때문에 마이너스가 메꿔지진 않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한데, 속으로는 좋아지겠지, 좋아질 거야. 그냥 <laughs> 막 자기 최면을 걸어요. 대출만 늘어가고 더 이상 대출도 이제 받을 수가 없을 지경까지 와버린 것 같기도 하고, 빚만 쌓여가고. 근데 과연 이걸 언젠가 갚을 수 있나? 근데 또 이제 사업하다 보면 또 잘 될 때 확 잘 될 때가 있거든요. 그 잘 될 때를 기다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럴 때 보면 직장 다니는 게 편해. 직장은 내가 잘하나 못하나 월급은 나오잖아요. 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상. 물론 이제 회사가 망하면 월급을 못 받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사업하는 사람처럼 매달 매달 매출 안 나올까 봐 막 스트레스 받을 정도는 아닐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직장인은 직장인대로의 스트레스가 있고, 또 사업하는 사람은 내 사업이니까 사업하는 사람대로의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말리는 한 두세 달을 보냈고, 11월은 제발 좀 좋아지길 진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채취를 하고 이식을 안 한 경우에는 생리를 채취한 날 기준으로 16일에서 19일 사이에 항상 생리를 시작을 해요. 18일 만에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 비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이번에 생리양이 엄청 작아요. 내막이 얇다고 했었는데 역시나 생리양이 무지하게 작더라고요, 지금. 진짜 20차가 끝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또 23차가 됐습니다. 주변에서는 그걸 어떻게 세느냐 이럴 수도 있는데 다 적어놨죠. 그러니까 요즘 MBTI로 사람 성향 파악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J예요. 완벽한 J. 근데 옛날에는 완전 완벽한 J였는데 인생을 살다 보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안 될 때가 많더라고. 그래서 스트레스 좀 덜 받기 위해서 옛날에 비하면 메모나 계획을 좀 덜 짜는 편이야. 그래도 같이 일하는 동생은 P인데 P에 비하면 <laughs> 계획을 엄청 짜. 그러니까 그 동생은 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저랑 여행 갔을 때 신기했던 게 그거래요. 자유여행을 가는데 제가 세부를 자주 가봤잖아요. 세부 일정을 짜는데 내가 택시 부르는 시간까지 적어놨더래요. <laughs> 일정표에. 근데 저한테는 그게 당연한 건데 P인 동생은 아니 그냥 상황 봐서 택시 잡으면 되지 뭐 택시 부르는 시간까지 계산을 해놨냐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디로 이동할 때 만약 예약 시간이다 그럼 택시를 그쯤에는 불러야지 이제 그 예약 시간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적어 놓은 건데, 그런 게 이제 좀 서로 다른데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희 남편도 P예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는요 P가 되게 <laughs> 많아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랑 저는 J고, 그래서 보면 아, J와 P의 성향을 확실히 다르다는 걸 저는 느껴요. 어머님이나 저는 항상 뭔가를 미리미리. 저희 어머님은 더 완벽한 J. 만약 약속 시간이 만약 10시다 그럼 집에서 8시에 나가셔요. <laughs> 2시간 전에. 저는 한 1시간에서 거리에 따라 30분 전 나가는데 어머님은 2시간 전에 나가요. 그래서 아, 미리 가는 게 본인은 마음이 편하다고. 아무리 J지만 시험관은 너무 힘든 게, J인 저한테 너무 힘든 게 계획한 게 하나도 안 맞다는 거. 계획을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시험관을 하는 데 있어서는 P 성향이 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저 같은 J는 머릿속에 항상 미리 계획을 짜고 미리 예상을 해놔야지 마음이 편한데, 맨날 시험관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불거지고 예상치 못한 계획대로 흘러가니까 초반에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근데 지금은 한 20차 이상 오다 보니까 그래, 계획대로 되는 건 없지, 내가 여기에 적응을 해야지 자꾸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빨리 내려놔라, 계획 짜지 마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도 나름의 계획이 있어. 계획은 그거야. 아, 요번에 난포만 보이면 채취를 해서 저번에 냉동한 건 하나랑 이식하고 싶다, 계획은. 근데 또 이번에 난포가 보일지 안 보일지도 모르고, 또 채취한다고 해도 수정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또 수정이 됐다고 해도 내막이 안 두꺼워지면 이식을 할 수 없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거야. 내 몸 상태는 내 몸만 알 뿐이지. 와, 근데 얼굴 진짜 많이 부었네요. 요즘 이제 셀프 타일 작업을 하고 좀 몸에 무리를 했더니 여기저기 많이 부었어요. 그래서 금요일날 스포츠 마사지 받고 월요일 날은 생리를 안 하길래 아, 지금 빨리 갔다 와야지 하고 세신 마사지 잘하는 곳이 있어요. 저렴하게 입장료 10,000원, 전신 60분 세신 해주고 나서 마사지까지 해주는 그런 세신 아로마 마사지가 35,000원. 그래서 총 토탈 입장료 포함 45,000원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이게 2014년부터 제가 다니기 시작했는데 옛날에는 25,000원부터 시작했었어요. 아주 옛날에는 20,000원이었고 25,000원, 입장료 8,000원. 그러면 33,000원이면 1시간 풀코스로 머리까지 감겨주고 오이 갈아서 오이팩도 해주고 마지막에 이제 황설탕 스크럽도 올려줘요. 얼굴 이제 씻으라고. 그래서 그렇게 풀코스로 하는데 그게 이제 시간이 벌써 2014년이면 9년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거의 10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25,000원이었던 게 35,000원으로 올랐고 입장료가 8,000원이었던 게 지금은 10,000원입니다. 그래도 다른 데에 비하면 싼 것 같아요. 왜냐면 아로마 마사지나 스포츠 마사지 받아도 5, 6만 원 넘잖아요. 근데 여기는 토탈 해가지고 세신까지 포함 머리까지 감겨주고 45,000원입니다. 그래서 세신 마사지 받고 온 저녁부터 살짝 진짜 눈곱만큼 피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마사지 받고 나니까 좀 순환이 됐는지 어쨌는지. 그래서 금요일날 스포츠, 월요일날 세신 마사지 이렇게 받고 어제는 또 컨디션이 그래도 회복이 안 되길래 칵테일 링거 맞고, 그리고 제가 겨울마다 감기 잘 걸리기 때문에 독감 예방접종은 꼭 맞거든요. 그래서 과배란 들어가면 독감 주사 맞기가 힘들까봐 어제 독감 예방접종도 맞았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특별히 약간의 두통 빼고는 특별한 몸살기는 없습니다. 가끔 예방접종 맞고 나면 엄청 며칠 앓아 눕는 경우가 있는데 어제 혹시 그럴까봐 링거랑 독감이랑 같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컨디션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비하면 컨디션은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 몸 하나는 좀 끔찍하게 <laughs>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컨디션 안 좋으면 어떻게든 컨디션 올리려고 별짓을 다 해요. 그래서 마사지 2번에 지금, 그러니까 세신 마사지로 받으러 가면 세신 들어가기 전에 목욕탕에 몸을 좀 불리거든요. 그래서 손도 관절이 너무 아파가지고 원래 온탕밖에 못 들어가고 열탕은 못 들어가는데 열탕에 손 담그고 막 몸 담그고 막 지졌어요. 뜨거운 물에. 근데 제가 컨디션이 안 좋긴 안 좋았는지 원래는 온탕만 들어가도 뜨거워서 잘 못 들어가는데 뜨거운 거 잘 못 참는데 온탕을 들어갔는데 너무 차가운 거예요, 물이. 제가 느끼기에 그 정도로 몸이 상태가 뭐가 피가 안 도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열탕을 들어가기에는 너무 뜨거운데 그래서 손부터 좀 담가놨다가 열탕을 해서 지졌어. 태어나서 처음 열탕 들어간 것 같아요. 열탕의 온도가 한 3도였나? 아무튼 열탕이 온탕보다는 온도가 꽤 높거든요. 그래서 열탕에서 몸을 좀 지졌더니 좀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막힌 데가 뚫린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세신 마사지 받고 나서. 그래서 컨디션을 많이 지금 올려놓은 상태긴 한데, 그래도 좀 손관절은 너무 무리를 했는지 코바늘 때문에, 코바늘 하고 나서부터 손관절이 아프기 시작해서 너무 아프길래 코바늘을 쉬었어. 근데 타일 작업하고 나서 또 무지하게 아픕니다. 손을 너무 많이 썼나 봐요. 아무튼 병원 갔다 와서 23차를 시작하는지 안 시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진료 보고 나왔고요. 요번에는 아직 초음파는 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생리 시작하고 저는 한 3, 4일은 지나야지 어차피 난포가 보이지, 지금은 난포 보이지도 않고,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참 어렵죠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난포가 보이는지 봐서 채취할지 말지 결정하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한마디로 저번에도 이제 장기로 하고 나서 생리를 몇 달간 안 했잖아요. 근데 요번에 생리를 한 거 보니까 호르몬이 아주 엉망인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요번 달에 배란이 될지 안 될지를 보자고, 약을 아예 쓰지 말고, 저번에도 이제 자연주기 채취로 약 안 쓰고 한번 채취를 했으니까, 요번에도 저번에 이제 약을 좀 세게 썼으니까 요번에 배란이 되는지 난포가 자라는지를 보고, 만약에 봐서 난포가 자랐다 그러면 채취를 하고, 아니면 그냥 이번 달은 쉬고 넘어가는 걸로 하자 해서 이제 13일 날 와가지고 초음파를 보고 난포가 자랐다 그러면 자연주기로 채취를 할 거고요. 만약에 난포가 안 자라고 안 보인다 그러면 약을 써서 이제 생리 주기를 좀 맞추자고 하더라고요. 호르몬제를 써서. 그래서 지금 23차를 시작한 것도 안 한 것도 아닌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자연주기 채취로 하자고 했지만, 혹시라도 이제 저번에 배란이 안 되고 두 번이나 넘어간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제 몸 상태를 지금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약을 썼는데도 이제 수정이 안 되고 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먹는 약을 먹어보고 난포가 보이는지 안 보이고 있는지 봐서 채취할 수도 있는데, 지금 몸에 좀 무리가 온 것 같으니까 약을 아예 쓰지 말고 13일 날 와가지고 초음파를 보고 채취할지 말지를 결정하자, 이런 식으로 협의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식이나 이런 거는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지금 어차피 하나밖에 없고 저희가 하나 이식하기는 좀 그렇거든요. 이식비도 아까운데 이왕이면 하나 더 모아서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니까. 근데 선생님도 생각이 비슷하신지 이식에 대한 얘기는 서로 언급을 안 했고, 일단은 요번에 자연주기 채취가 될지 안 될지를 한번 보자 보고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모든 것은. 그래서 마음 편하게 그냥 약 안 쓰고. 근데 제가 어저께 이제 그 독감 예방접종을 맞고 이상하게 어제 안 아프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님은 독감 예방접종 맞고 그날 저녁에 되게 편찮으셨거든요. 근데 저는 어제 멀쩡하더니 어제 밤에 약간 속이 울렁거려가지고 뭔가 이상하게 속이 이상하길래 죽을 먹고 잤어요. 어저께 좀 밥을 이상하게 먹었거든요. 제가 이제 스프를 먹고 아무튼 저녁에 피자를 먹었어요. 그래서 밤 되니까 속이 좀 쓰린 것 같기도 하고 울렁거리는 것 같기도 해서 죽을 먹었거든요. 닭죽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괜찮겠지 했는데 딱 병원에 도착했는데 막 갑자기 두통이 오는 거예요. 막 그 감기 걸릴랑 말랑 할 때 머리 아픈 거 있죠. 두통이 오고 막 속이 메스꺼운 거예요. 컨디션이 안 좋고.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다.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막 또르륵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근데 대기도 30분 일찍 갔는데 제가 5번째더라고요. 근데 선생님 시술을 가셔가지고 대기가 바로바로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도 이제 얼마 지나니까 이제 선생님이 오셨고, 그리고 빨리빨리 이제 진료가 진행돼가지고, 바로 이제 제 예약 시간 정도에는 지금 바로 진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10시 반에 예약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기다리다가 이제 진료를 받고 자연주기를 할지 말지도 이제 난포를 13일 날 보고. 그래서 혹시, 그러니까 제가 예상하는 거는 배란일이 14일에서 16일 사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또 빨라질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 일단은 배란 테스트기를 이제 해보려고요. 저번에도 자연주기 채취할 때 제가 배란 테스트기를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왠지 배란일일 것 같다 하는 때에 사실 병원을 갔어요. 그랬다가 난포 보인다, 빨리 난임병원 가세요 해갖고 완전 무슨 첩보작전처럼 그렇게 해갖고 채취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 계획은 일단은 선생님이 13일 오라고 했지만, 차라리 이번에 약을 안 쓴다고 하니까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좀 여러 가지 몸도 편할 거고, 지금 몸이 컨디션이 막 회복하려고 노력 중이긴 하나 지금 완벽하게 돌아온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생리양도 지금 엄청 작은 걸 보니까 자꾸 전화가 와가지고 핸드폰으로 촬영하면 단점이 전화가 오면 자꾸 영상이 끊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원테이크로 딱 찍어야지 편집하기가 쉬운데 자꾸 전화가 오면 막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쑥뜸 벨트 문의가 와가지고 상담하느라고 어차피 주유소를 또 제가 들려야 되는 상황이라 끊고 지금 다시 촬영하려고 하는데, 지금 계속 광고 전화가 아침부터 엄청 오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래서 계속 찍으려다 끊기고 찍으려다 끊기고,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번 23차는 시작한 것도 안 한 것도 아닌 상태고, 일단은 난포가 13일로 왔을 때 보이면 이제 채취하기로 한 상태고, 이제 정리를 하자면, 그래서 불안하니까 그래도 자연주기로라도 어떻게라도 난포가 보이면 채취하고 싶어서 저 나름대로의 노력은 집에서 매일 배란 테스트기를 해볼 거라는 거. 지난번에도 그런 식으로 해서 배란 테스트기를 해서 자연주기 채취를 안 놓치고 채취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작전으로 한번 잘 버텨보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마음 한켠으로는 돈도 조금 들고 진짜 보이면 채취하는 거고 안 보이면 마는 거고 이러니까 조금 마음은 조금 가벼워요. 왜냐면 한 번 약 왕창 썼다가 막 몇백만 원씩 들었는데 채취를 못하면 진짜 사람이 허무하고 진짜 공허하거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지금 많이 힘든 상태고. 근데 어쨌든 자연주기로 하면 돈이 조금 드니까 한결 마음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지금 독감 예방접종을 맞아놔서 오늘 지금 후유증이 살짝 오고 두통하고 지금 속 울렁거림이 좀 있는데, 또 과배란 약을 쓰려고 생각하니까 막막한 거예요. 지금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싶은데 다행히도 약을 안 쓴다고 하니까 와, 그래도 며칠 저 예방접종 맞고 나면 한 2, 3일 지나면 또 괜찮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회복할 시간이 있구나 싶어서 저 나름대로 쑥뜸도 하고 마사지도 돈이 없어서 3회만 끊긴 했지만 2회 남았거든요. 2회 받고 잘 견뎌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식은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하기로, 계획한 대로 돼 있는 게 없으니까 요번에 채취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지 또 아는 거니까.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